내가 막 뭐 이렇게 하다가 컷.
특이하다.
아.
나도 기분 좋아. 판타지!
스팟!
안녕하세요. 판타지 스팟에서 희재 역을 맡은 안희연 혹은 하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판타지 스팟에서 미나 역을 맡은 배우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찬 역을 맡은 박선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재 역을 맡은 최광록입니다.
다들 주종이 어떻게 되나요?
잘 먹은 척한다, 되게.
장난 아니지.
어.
저희 여기 있는 거 다 시킬 수 있어요?
어, 네네.
헉, 하이볼도 되나 봐.
어?
난 하이볼.
저도요.
Yes.
일품진로.
섞어서?
아니, 그냥 일품진로. 딱 그것만.
그건 맛, 맛있어요?
Clean하게 섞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아, 술을 잘 몰라가지고.
아, 저 술 잘 몰라요.
아.
그럼 나는 소주.
네, 저희 골랐습니다.
허니 하이볼, 유자 하이볼, 진로 하나랑 그다음에 처음처럼. 언니는 한 병 먹어?
아, 일단 맥주 한 잔 먹으면 바로 빨개지고, 약간 누구랑 먹느냐에 따라 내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약간 이런.
어, 네, 어, yes.
오늘은 그럼 정신 바짝 차릴 예정인가?
오늘? 모르겠네.
적셔! 적셔!
혼술 같은 거는 자주 하시나요? 어, 저는 좀 하는 편이에요. 혼자서 약간 청승 떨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음악을 틀어놓고 멍을 때리면서 마시거나.
어, 어.
진짜 청승 떠네.
어.
나도 와인 가끔씩 혼자 먹을 때 있는 것 같아. 나 혼자 춤추고
어.
음...
왜 이렇게 혼자, 나 혼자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찐텐이 있고.
혼자? 어, 이제부터 내가 몰래 지켜볼게. <laughs> 너무 궁금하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는 혼술을 올해 시작했어요. 묘미가 있더라고. 한번 시작해보니까.
혼자는 나도 이제 희연이처럼 와인?
어,
음...
그냥 와인 반병 정도?
와인이 혼술하기 좀 좋아.
어.
어, 나도 와인.
나왔다, 나왔다.
예!
하이볼 먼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각 병 다 알아서.
다들 다 달라.
<laughs> 이것도 회오리까지 했어, 얘.
각자.
원래 소주보다 잔이 큰 것 같지?
사케잔인 것 같아.
우재다운 걸 드시네. 이거 라, 이, 아, 라면이 이렇게 레몬, 레몬을 넣는 거지.
라면? 어, 라면 좀 듣게.
어.
다른 거 해가지고 하면 돼. 짠! 판타지!
스팟!
예. 또 되네.
어, 이렇게.
예.
뭐야?
저 가운데로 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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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니, 어, 그거네.
아, 차슈, 차슈.
차슈.
어.
차슈.
어? 가라아게요? 네. 어, 집에 못 가겠는데 오늘?
감사합니다.
와, 쿠플 감사합니다.
어, 쿠팡플레이 사랑이네, 사랑.
어, 쿠팡에서 물 시켰어.
저는 딱 보자마자 이게 된다고? 진짜 처음에 드라마로 이게 나올 수가 있나?
아, 음.
음, 그런 수위
세니까.
너무, 어, 너무 세다
자체가,
음.
보니까.
어.
스토리 라인이 너무 재밌어서. 뭐 하세요?
아니, 죄송해요.
음, 음, 음.
캐릭터들의 매력이랑 인물들의 그런 멜로 라인들이 이제 공감되는 부분들이 보이기
맞아.
음.
시작하니까
사실 이게 마냥 그런 성적인 거 말고 뭔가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들도 있잖아.
음.
좀 그리고 성장에 대한 얘기잖아.
나는 성교육의 교과서 같은 느낌도 받았어.
음, 나 교과서를 교과서라고 얘기하는 사람 처음 봤어.
응, 나도 보통 교과서라고.
무슨 교과서라고 얘기하지 않냐?
어.
교과서라고 하나? 네이버 사전 찾아봐요. 교과서인지 교과서인지.
교과서.
딱 대본만 보면 출연을 결정하기가 쉬운 대본은 아니었어.
소재 자체가.
소재 자체가 제목부터가 판타 지스팟인데 근데 이게 자극적이라고 생각할 게 사실 아닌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너무 그렇게 느꼈던 게 아닐까? 그리고 이걸 하면서 되게 필요한 변화 같았어. 난 되게 모험적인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
음, 음.
오늘부로 다시 태어난다. 나는 어렸을 때 섹스앤더시티를 진짜 재밌게 봤단 말이야.
아,
내가 그리고 그걸 보면서 좋아했던 어떤 그런 무언가가 이 드라마에 있는 느낌이었어.
음,
음,
적셔!
적셔!
행복한데? 이거 매주 하면 안 돼요?
저는 솔직히 우재랑 첫 그 키스씬을 하는데 우리 막 얘기하는데 막 야 뭐 걱정되지 않아?
음.
뭐 막 뭐 이런 말 막 했었거든요. 가도 했는데 난 얘랑 원래 키스를 몇 번 해봤는 줄 알았어요. <laughs> 편하, 편했다.
뭔가 편했다.
나도 편했어.
그치?
우리가 처음에 드라마 시작할 때도 그 말을 했잖아. 불편한 거 있으면 불편하다고 하고, 이건 좋아 하면 좋아, 좋다고 하고.
음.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그런 파트너 만나기가 꽤 까다롭죠.
저희는 아직 키스씬을 안 찍었거든요.
음.
저는 자위씬을 찍었어요. 걱정을 솔직히 좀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이거였어.
알잖아요. 쉬운 게 아니니까. 안무가 선생님이 이제 섭외가 돼서 저희의 그런 좀 애정씬들을 담당해 주세요.
시타. 맞아, 맞아.
맞아. 응.
She's named Sita.
시타.
어, 시타.
근데 그 선생님 덕분에 아, 나는 좀 아, 내가 프레임이 씌이면 어떡하지?
응.
이런 걱정이 됐었는데 좀 그런 느낌을 들 게 아니구나. 좀 더 아름답게 표현을 내가 하는 거에 좀 더 주안점을 두고 최대한 예쁘게 담겼으면 좋겠다.
되게 편하게 찍었다고 했어.
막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나중에는.
어.
아, 이렇게 해볼까? <laughs> 그리고 감독님이 커트를 맡겨주셔서 내가 막 뭐 이렇게 하다가 컷! <laughs> 컷! 나는 이거 덕분에 좀 되게 새로운 어떤 그게 깨졌, 깨졌어. 근데 그게 되게 반가운 것 같아.
즐겨봐요.
아, 진짜 다 즐겼으면 좋겠어요. 그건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고.
오, 방금 좀 희재 같았어.
어.
아, 진짜?
<laughs>
희재지. 나 연기 잘하지.
아, 술자리에서 보여줬어.
있는데 약간 소주 잔이 있어야 돼요. 어, 네.
오빠? 이거 뭔데?
될 것 같은데요?
먹어봐.
별거는 아닌데.
음!
그 있잖아요. 네.
어, 특이하다.
아.
응, 뭐야, 못 봤어.
뭐 문지르는 거 봤는데 뭐야?
진짜 이거 이거
아, 맞아, 맞아.
아.
저거 엠지 세대들 모르는 거 아니야?
모르지. 안 하지.
너무 옛날인가?
모르지, 안 하지. 편집해주세요.
그렇지.
너무 좋아요, 지금.
나도 기분 좋아.
<laughs> 좀 많이 취한 것 같은데?
우리 집에서 쿠플 벌레 이렇게 하자.
아, 우리 커플
야가 야한
야가 야한
아,
버전으로 해주면 안 돼?
야하게 하라고?
너가 보여주면 안 돼? 건배하면서.
우리 집에서 쿠플 볼래?
커플 볼래?
아, 어, 팀을 나눠요?
팀을 나눠요?
아, 오케이.
야, 해봐 해봐 해봐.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아, 이거를 누르라고?
더 열심히 눌러!
시작
더!
할게요.
시작.
예, 볼게.
형! 오케이, 어, 좋아. 아니, 오락실 다녀왔네. 아, 이게, 이게.
절거 <laughs> 그게 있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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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자랑.
백오.
백오.
자세가 좀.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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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쳤어 미쳤어. 잘했어 잘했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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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형 몇이었어?
백오, 백오, 백오.
우리 백이.
아싸.
벌칙이 맞아?
이게 마시는 건데 흑기사 해주시면 안 돼?
제가, 제가 할게요. 네.
근데 흑기사 원래 소원 있잖아.
감사해요.
자, 짠!
네.
아, 맛있네.
짠짠짠.
<gasps>
멋있다. 뭐 할 거야?
군대 제대하고 복학생 때 되게 팬이었어요, 달샤벳에.
아, 맞아. 오빠 축제 때 봤다 그랬지?
네, 축제 때 보고.
내 다리가 예쁘잖아, 이거.
아, 나 그거 약간 춤 보고 싶어. 오, 야, 내 다리가 어때서?
내 다리를 봐.
아, 내 다리가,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내 나이가 어때서 섞인 거 아니야?
내 다리가 어때서. <laughs> 어떻게 알아?
아, 너무 예뻐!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와.
아, 이거, 이거, 이거.
와.
아이.
나 이거 어떻게 다 외워?
오, 야, 야.
천재 아니야?
몸이 기억하고 있어. 에, 우!
아, 큐티 섹시.
야, 큐티 섹시 인정.
아, cutie sexy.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Yes, cutie sexy.
몇 점이었나요?
너무, 아, 백 점입니다.
아,
아,
어, 야, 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부비부비로 갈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둘이 하는 거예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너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표정이 열심히 하고 있네.
야, 뭐야, 너. 어.
아, 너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아, 손 아파.
그치? 그치? 어.
구십이.
구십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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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그래, 놓친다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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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쳐.
너 몇 점이라고?
구십이, 구십이.
이겼네. 희연이가 이겼네.
현아, 갈 수 있다. 야.
아유, 희연이가 이겼네. 아유, 졌다. 아유.
마지막으로 한 번 갈까?
그럴까요? 마지막, 마지막 쉐케 쉐케.
이거는 개인전 갈래?
그러면 그거 하자. 한 명이 걸렸어.
응, 응.
그럼 그 사람이 지목까지 해서 같이, 같이 먹고 같이 벌칙을 하는 거야.
헉, 좋다, 좋다. 지목. 어, 오케이.
오케이,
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겁나 잘 만들어.
좋아, 좋아.
야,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이 빨개진 거 봐.
야, 개인전이라고 너무 열심히 하네.
이상한 거 눌렀는데?
아예 안 돼.
멈췄어? 빅스비가 왜 나와? Hi 빅스비?
나왔어.
피니시네.
오십오, 오십오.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아니야, 미안해.
야, 뭐가 아니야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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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모습이.
낄낄낄 하는 모습이 얼마나 눈이 부시던지.
그지? 맞아, 막 섹시하고.
어.
우와!
야, 근데 이쪽 손은 왜?
오십육!
<laughs> 일 차야?
와, 꼴찌는 면했다.
나. 어, 뭐야, 왜 이렇게 안 돼?
너 왜, 너, 너 어디, 너 어디, 너 이제 몸을 왜 움직여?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오십육.
예?
아싸!
제가 일 등 할게요.
굉장히 정적이다.
아, 형 넘었어, 넘었어. 이미 넘었어.
어. 넘, 아, 넘었네.
표정 진짜 개진지해.
아, 형 괜찮아. 와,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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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와, 진짜?
아니야, 오십육이야, 나도.
어, 너 잘못된 거 아니야?
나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되나? 비,
아니야, 아니야.
똑같은 거 계속 나는
비스. 아, 누구랑 먹어야 되지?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뭐, 나?
<laughs> 아니, 한, 나 가만히 있었는데 한 잔에 하자고 해가지고.
아니?
벌칙까지, 벌칙까지.
벌칙 같이 함께 해야지.
그래.
이거 너 다 먹는 거.
벌칙 뭐야?
그럼 이거 하자. 아, 카메라가 이성이라고 생각하고
응.
너무 좋다.
유혹하는 거야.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어, 근데 내가 그 상황을 정해줄게. 이제 술자리가 다 끝나는 거야.
응.
둘이 또 좀 더 먹고 싶어.
아, 그럼
그럼 좀 더 디테일하게 해줄까?
어.
택시를 불렀어. 근데 딱 이 멘트를 쳐서
기사님 오고 계셔.
기사님을 돌려보내야 돼.
어,
어,
수수를 물고.
돌려보내야 돼. 어, 어.
취소해야 돼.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마시고 한 잔 더 하자.
응. 어.
아!
갈게요. 너 진짜 매력 있다. 나랑 한 잔 더 할래? 보고 싶어요.
바로, 바로 할게요.
오케이.
집에 안 가면 안 돼요?
아!
가지 마요. <laughs>
어.
튼튼함이네.
내가 먹어볼까?
뽑아볼까요?
빨간색이 제일 좋아.
음, 어.
내가 생각하는 가장 섹시했던 영화 혹은 장면이 있다면?
음,
색계가 난 진짜 어, 아름답고 내가 갖고 있던 어떤 고정관념을 좀 깨준 영화기도 했어.
아름답고
미나를 탐구하기 위해서 원초적 본능,
에헴.
본능?
음.
샤론 스톤이 하는 그 멋있음을
음, 알지 알지.
음.
한번 자세히 보고 싶어서 봤는데 미나는 게 큐티가 그래도 있잖아.
아, 맞아. 미남 귀엽지.
근데 거기는 없어. 이게 진짜 관능미, 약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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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퇴폐, 약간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잖아. 나 모르냐? 나 이민아야.
난 초록색을 좋아해.
야오.
<laughs> 내가 이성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는?
세 가지면 사실 완성 아니야?
맞아, 맞아.
아니야?
아, 나 근데 나는 한 가지야.
아, 그래?
오? 가치관.
음.
음.
이 세상을 보라, 바라보는 어떤 시각이 비슷한 사람이면 난 되는 것 같아. 그게 제일 중요해.
어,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
근데 만약에 가치관이 진짜 잘 맞아. 근데 근데 예를 들어서 외모가 내가 뭔가 취향이라고 할 수 있을 법한 그것과 거리가 좀 멀어.
이런 애들 꼭 있어! 음. 근데 외모는 과거의 나를 이렇게 쭉 돌아, 돌이켜봤을 때 난 상관없는 것 같아.
근데 가치관이 정말 잘 맞는데.
정확하다.
야, 그만해!
<laughs> 알았어.
괜찮다고요!
어, 나는 예의 바른 사람이 좋아. 뭔가 어 우리
맞아, 그 얘기 저번에도 했었다.
그럼 항상 만날 때마다
어
어.
어, 네, 선호 씨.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선호 씨. 아.
저.
정말 구십 도로 해, 구십 도로, 구십 도로.
<laughs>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어, 아, 여, 물어보고.
키스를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그럼 즐거운 밤.
또 세 개.
자, 이 우재가 이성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단 뭐 몸매를 많이 보죠. 가슴,
몸매.
음, 몸매.
<laughs> 우재는, 우재는 우희 씨는?
어, 우재는 저 아니고 우재입니다.
이성을 볼 때 세 가지. 아, 난 이런 조건 같은 거를 붙이지를 않아.
네. 어, 언니는 그 느낌이야?
어.
어, 자, 오로지.
미나로는 뭐죠?
음, 미나로는 그렇게 세 가지.
한 가지 중요한 조건이 있잖아요.
뭐야?
그 왁싱.
아, 확실히, 확실히 해야 되죠. 난 그냥 딱 여기. 여기만 깔끔하면 일 차 통과라니까? 판타지 스팟에 나왔던 여러 사연 중에 가장 공감이 됐던 사연이 있다면?
음.
나는 정확히 있어. 생리 전 증후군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약간 이 호르몬의 노예라는 게 진짜 공감이 되는 게
음.
맞아.
한 달, 막 예를 들어 사 주가 있어, 한 달에. 그럼 사 주면은 이 주일은 약간 복잡하고 한 일주일은 진짜 개 우울하고 그다음에 일주일은 이제 건강해.
어, 맞아.
나의 삶을 막 사는 느낌이야. 막 이렇게. 그런 비슷한 사연이 나오거든요.
하늘같이 다 내 얘기 다 쉽네요. 딱 내 대사에 뭐지?
사연 중에.
그게 있어. 탄수화물이랑 초콜릿이 그렇게 땡기더라?
음.
그래서 끝나면 꼭 일 킬로그램 불어.
어, 맞아.
너무 공감해.
맞아, 맞아.
진짜.
그 다음에 어, 공감되시죠? 엄청 끄덕끄덕 하시네.
진짜.
<laughs> 호르몬에 지배당하는 우리들 모두 화이팅!
진짜 드라마들 중에 이렇게 리얼한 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
음.
정말 우리도 대본 보면서 공감을 너무
맞아.
맞아, 맞아.
많이 했어.
대사 하나하나가 <clears throat> 진짜 리얼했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쿠플 짱! 요즘 엠지세대 뭐해요?
아, 이, 이거 어때요?
아, 우리 뭐.
쿠플 안 볼 거야?
아, 좋아!
쿠플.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게임을 해볼 거예요.
네.
제일 늦게 대답하신 분이 마시는 거예요.
오케이.
여자가 주인공인 작품은?
우이! 커튼콜.
안 나!
밀양. 어?
탈락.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그래, 아.
안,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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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어, 할 거야.
알고 읽었잖아.
네 글자로 된 한국 영화는?
네 글자요?
네 글자로 된 한.
극한 직업.
후무 시절!
아, 잠깐만.
비상선언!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비상선언 너무 영화관에서도 재밌게 봤지만 오티티에 풀린 것 자체가 정말 최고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저 이만큼 먹었는데 인정해 주셔요?
Yes.
쿠팡플레이 어, 대단하구나.
너무 영업력이 좋으세요. <laughs> 있어요.
쿠팡플레이. 이상 강인찬이었습니다.
플레이에서 가장 긴 작품명 찾기.
긴 거?
제목이 뭐예요?
토트넘 호스퍼
야, 야,
몇 글자인지 봐야 돼.
쉼표 영국 남자를 만나다.
너 양아치야 이거는.
몇 글자냐고.
아, 여기 왜 이렇게 양아치가 많아?
사, 오, 육, 칠, 팔, 삼, 십사, 열네 개.
음.
복학생이지만 이십 학번입니다.
열세 개. 여성향 게임의 파멸 플래그밖에 없는 악역 영예로 환생.
이게
잠깐만.
그게 제목, 그게 제목이야?
뭐야?
어, 새로 올라온 콘텐츠에 있거든.
뻥치는 거 아니야?
신규야.
<gasps>
스물여섯.
하나, 여섯?
스물여섯?
아, 내가 진 것 같은데. 여생, 청다지교, 사랑의 서약.
어.
예!
뭐하냐? <laughs>
광고 노렸어.
포스터에 가장 사람이 많은 작품 찾기.
어?
아, 근데 이거 밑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
뭐야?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봐봐, 봐봐, 봐봐,
반지의
봐봐, 봐봐.
봐봐.
아니, 반지의 제왕 내가 아까 봤는데
제왕!
포스터, 포스터를 봐야
몇 명.
포스터 이거 봐봐.
돼, 포스터.
일단 포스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언니, 맞다.
살릴 수가 없어.
아, 맞네.
<laughs> 지도 않을 걸.
맞아. 나 삼백.
삼백? 스파르타쿠스?
일단 한 사람 있고 여기 뒤에도 서 있는 사람들도 있으며 누워 있는 사람들도 짱 많아.
삼백 명 있네. <laughs> 저는 스, 스쿨 오브 락. 여기 조그만 게 있는데
야, 일, 그만.
다섯 명. 아,
게임을 좀 못하시네요.
게임을 좀 못해요. 밸런스 게임이요?
아, 네네네.
큰 거짓말 하나만 한 애인 대 오 년 동안 작은 거짓말을 시도 때도 없이 한 애인.
큰 거짓말은 정말 뭔가 마음에 금이 갈 정도로 뭔가 정말 깨질 정도의 그런 아픔이 될 만한 거짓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음. 그러면 맨날 맨날 잔잔바리로 몸 하나도 거짓말 치고.
맞아.
이해해 줄 수 있고 배려해 줄 수 있는, 뭔가 포용해 줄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거짓말을 하는 게 되지 않을까.
어, 그럼 매일매일 그럼 일 분 일 초 매일매일 매 순간 그 포용해줄 수 있어?
야, 이거 싸우자는 거잖아.
나는 똑같은 이유로 후자. 큰 거짓말은 그 사람의 어떤 가치관이나 아니면 성격이나 뭐 그거랑 상관없이 정말 이유가 있을 수 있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음.
음,
얘기하지 못할 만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내가 이해하기가 편한데 후자는 오히려 더 이해가 어려워.
나도 없었던, 어쩔 수 없었던. 그치. 그렇지, 습관인데.
근데 예를 들어서 막 그 큰 거짓말이, 아, 나 알고 보니 결혼을 했어.
유부남이었어?
음.
유부남이었어.
그건 좀 진짜 양아치 아니야?
선을 넘었다. 어.
아, 그치? 근데 큰 거짓말이잖아.
둘 다 싫어.
다음이요.
저는 큰 거짓말이 낫다고 생각을 했는데,
들어보니까 작은 거짓말 낫지?
아, 모르겠어요. 너무 고르기 힘들어.
그래?
어쨌든 큰 거짓말이라는 거는 되게 말하기 어려운 것들이잖아.
나한테 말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더
음.
그래.
쉬운 거야.
근데 작은 거짓말은 그냥 좀 습관이라고 생각하거든.
습관, 습관. 어, 경박하지.
음.
어, 신뢰가 너무 깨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아.
음.
그래서 차라리 큰 거짓말이 낫다.
외초리야.
음.
이성 친구랑 일 박 이 일로 단둘이 여행 가기. 후자가 전애인과 밤새 술 먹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기권 돼요, 기권?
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그거야. 여사친, 남사친이랑은 여행을 갔잖아.
음.
일 박 이 일. 근데 제 전 남친, 전 여친이랑은 외박이 아니라 술을 먹은 거야.
술만 먹은 거야. 바깥에서.
그렇지.
음.
쪽 아니야?
남자친구가
어, 나 그쪽.
이성친구가.
이성
아, 너 전 애인이 안 되는 거였어?
난 전자, 난 전자.
어, 난 전애인은 안 돼.
어려운데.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같은 경험이 있어요. 제가 경험상으로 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제가 아는 친구였기 때문에 믿을 수 있었고 되게 괜찮았어요. 전 애인이라는 거는
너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잖아.
그치, 그치.
아, 근데 나는 되게 자신이 있었어. 아니, 아니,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내가 더 남자다운데?
그 믿음이 있었던 거잖아. 아, 그런 자신 얘기하는 거였어?
내가, 어, 그 내가 더 섹시한데?
음.
그런 자신감이 있었고. 근데 만약에 전 애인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애정이 있는 상태에서 어떤 문제가 있어서 헤어지고 그 다음에 만난 거잖아요. 그러면 뭔가 아, 싫을 것 같아.
음.
음,
나 일 박 이 일로 여행 갈, 갔다 올게, 내 남사친이랑 이렇게 말을 하고 친 얘기를 하는 거는 뭔가 미묘하지 않아?
음, 음. 아. 아니, 근데 난 항상 자신이 있어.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그 남사친보다 더 섹시하고 더 멋있을 거란 자신감 있어.
나도 한번 바꿔볼게.
어.
나는 둘 다 괜찮아.
어, 나도 좀 그런 느낌이긴 해.
자신이, 자신이 있어갖고.
난 둘 다 싫어.
난 진짜 잘하는데.
근데 나는 이거야. 일 박 이 일로 가는 거는 좀 나에 대한 배려가 없다? 그것 자체가 어떤 사회적인 기준에서 좀 걱정을 시킬 만한 일이잖아. 나에 대한 배려가 좀 부족하다고 느껴질 것 같아. 일 박 이 일 여행.
한 대 치고 싶을 것 같아, 나 진짜. 우희는 가능하다,
가능하다.
어, 뭐가 안 맞는데?
미나는 가능하지 않다.
뭐가 안 맞는데?
난 가능하다.
색텐.
아! 갑자기 생각나겠어. 그 미나 대사 중에서 처음 했을 때 안 맞으면 그래 뭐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다 치고, 두 번째 했는데 안 맞으면 좀 더 노력할 수 있어. 우리가 뭔가 맞춰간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자.
음.
근데 세 번째도 안 맞으면 바로 아웃 이런 <laughs> 장면이 있거든요. 미나가 얘기하는 게. 근데 나는 그게 어느 정도 일리가 좀 있다고 생각해요.
음,
난 가능하다.
와. 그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조건도 중요한 거 아니야?
근데 이미 그게 충족된 거지.
아, 사랑이라는
기본적인 조건은
아, 그건
게.
충족됐고,
됐어?
음.
그러니까 사랑을 하는 거지.
아, 그러면 극복 가능하지.
처음으로 만장일치인가요?
어,
가능하다?
어, 가능하다.
음.
어, 짠 한번 할까?
아,
우리 짠 한번 하자.
사랑으로 극복 가능하다.
가능하다.
사랑으로. 어, 나, 나는, 어, 나는 그런 거 같아.
사랑으로 안 되는 건 없네. 그럼 역시 사랑꾼들이야.
진짜로, 진짜.
언니 얼굴 진짜 빨개지. 니트랑 똑같은 색이야.
너도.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딱 봐도 너무 친하잖아요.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운인 것 같아. 촬영 가는 게 되게 기다려지고 기대되고 즐거워서.
저 진짜 좋은 사람들을 얻은 것 같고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배우끼리 그러니까 얘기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 사실은.
음,
음.
그래서 너무 좋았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성에 대해서 우리가 되게 타부시 여기는 그런 면이 많았잖아요.
음.
그냥 올바른 그런 관념을 가지고 되게 재밌게 즐겨줬으면 좋겠어요.
취하셨어요.
혀가 꼬이긴 하네.
네.
즐겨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좋겠어요.
노래 튼다 또. 와.
아, 얘 진짜 미쳤나봐.
이랬었거든요. 도라이.
너 진짜 능글맞다. 짱이야.
저희 판타지 스팟은요, 네 배우가 한마음 한뜻으로 즐겁고 행복하게 도전을 했어요. 우리가 즐겁게 촬영한 만큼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전해줬으면 좋겠고, 우리 희재는요,
와.
여러분 쿠플에서
그래서
만나요!
짠!
음.